오, 근데 쑥 이렇게 떨어지는데? 우와! 이거 완전 대박인데? 여러분, 제가 대박 발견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리우뎅이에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마늘 한번 까볼 거고요. 어, 진짜 통통하게 실하게 생겼죠? 제가 이제 서울에서 이사를 왔잖아요. 포항으로. 서울에서 포항으로 이사를 왔는데 우리 친정아빠가 이제 한번 들리셨거든요. 지지난주에 들리셔가지고 어, 직접 키운 마늘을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 아빠 이제 밭에서 마늘을 캐가지고 원래 동글동글한 그 흙에서 바로 캔 그 상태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제가 한 일주일 반 정도 말린 것 같아요. 일주일 반 정도 말리고 그 다음에 동글동글한 상태 그 껍질을 까줘야 되니까 어, 그거는 삼십 분 정도 물에 담가놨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마늘을 어, 처음 까봐요. 아, 진짜 여기저기서 지금 욕하시는 소리 지금 여기까지 들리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우리 이제 신랑이 다 까줬거든요. 신랑이 다 까주고 다 까줬는데 어제는 이제 신랑이 까준다 했는데 잠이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잠이 들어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아침에 보니까 또 신랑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없잖아요. 맞죠? 기왕 이렇게 깔려고 어, 어, 이렇게 까는 거 맞죠? 맞는 것 같아요. 잘 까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삼겹살에 쌈장 해가 무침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근데 벌써 허리가 아프고 목이 아프고 목이 부러질 것 같네. 아, 몇 개 깠나? 스무 개 깠나? 근데 이 마늘 대박. 우와. 아, 근데 이거보다 뭔가 쉽게 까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쵸? 이거 프라이어에 돌려볼까? 아, 잠깐만요. 몇 개 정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다. 음. 지금 한 요 정도 제가 에어프라이어 한번 돌려볼게요. 우리 아빠가 좀 뿌듯해 하실까요? <laughs> 아빠 내 마늘 깐대. 어, 됐다. 잠깐만요. <laughs> 마늘이 익었어요.
아, 진짜 이거 마늘 까야 되는데. 이것 붙네. 오, 근데 쑥 이렇게 떨어지는데? 오, 보셨어요? 쑥! 쑥! 이거 봐봐. 쑥! 우와! 이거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라? 어? 쑥! 오 분 말고, 아, 따가라, 뜨거라. 장갑 낄까? 어! 어! 보셨어요? 근데 이거 오 분 말고 좀 짧게 돌리면 쑥쑥 나올 것 같은데. 우와, 그냥 이렇게 쑥 벗겨져요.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일단 저거 이제 구운 마늘은 제가 좀 더 구워가지고 먹고, 이번 점심 때 먹고. 우와! 이거 완전 대박인데? 여러분, 제가 대박 발견한 것 같아요. 내가 이 열제, 이렇게, 옛, 어머머, 그냥 나오네. 먹어볼까? 짠. 음, 맛있네. 또 이렇게 제가 꼭다리만 다 까가지고, 어, 지금 오 분 예열이 돼 있는 그런 상태니까 일 분만 한번 돌려볼게요. 잠깐만요. 에어프라이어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음, 양이 조금 많아가지고 아까보다 많아서 한 이 분 정도 돌렸고요. 한번 까볼게요. 음, 우와, 우와, 대박. 보셨어요? 진짜 금방 까지고요. 이야, 진짜 그냥 이렇게 쑥쑥 벗겨져요. 오늘 진짜 마늘 처음 까봤는데 진짜 이렇게 쉽게 까도 되나? <laughs> 여러분, 에어프라이어 돌리실 때, 어, 한 양이 적으면 일 분, 양이 좀 많다 싶으면은 일 분 돌리고 한번 살살 흔들어 가지고 또 일 분 돌리고 이렇게 이 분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분 양이 조금 많았는데 이 분 돌리니까 이렇게 잘 까지거든요. 아, 진짜 이 영상 정말 여러분들 뭐 마늘 까시는 주변 분들한테 공유 좀 해주세요, 진짜. 와.
여러분들도 이제 마늘 까기 고수예요. 마늘 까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에어프라이어 오 분 돌렸을 때 군마늘 있잖아요. 군마늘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군마늘 하실 때 깐마늘 있으면 그냥 넣어가지고 구워주면 되는데, 만약에 깐마늘이 없다, 이게 통째로 이렇게, 어, 통마늘이다 그러면, 이렇게 껍질 있는 마늘이다 그러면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그냥 바로 돌리세요. 바로 돌리면 껍질이 그냥 툭툭 떨어지거든요. 툭툭. 그러면 바로 이제 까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진짜 좋은데 알릴 방법이 없네. 뭐, 일단 마늘은 항암 효과도 좋고 하니까 마늘 많이 구워 드시고 마늘 많이 많이 드세요, 여러분들. 짠! 이제 마늘 다 깠어요. 예! 자, 마늘 껍데기 드리고요. 뿌듯하네요.
어, 저도 해볼래. 서로. 잘했어요. 이제 엄마예요.
네, 알았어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안녕. 안녕.
그래, 그래.
제가 오늘 마늘 까는 거 에어프라이어로 쉽게 까는 방법 공유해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 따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툭툭 까지거든요. 마늘이 툭툭 까지고 진짜 괜찮아요. 주의점은 너무 많이 돌리면 마늘이 익어버리니까, 어, 오 분 예열하셔가지고 한 일 분, 마늘 양이 적으면 일 분 정도, 마늘 양이 많으면 일 분 돌리고 한번 흔들흔들 해가지고 또 일 분 돌리고 이렇게 한 이 분 정도 돌려주시면 지금 이렇게 마늘이 깨끗하게 손으로 예, 깔 정도로 깨끗하게 까졌고요. 마늘 까시면서 한 열 개 정도 구워 드시고 마늘도 까시고 하시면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